안녕하세요. 다본재활의학과 강현원장입니다. 두통 때문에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두통 때문에 도수치료를 받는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 일 번. 두통 때문에 고생 중인데 도수치료로 도움받을 수 있나요? 먼저 심한 두통이 지속된다면 머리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두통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중에서 실제로 머리 엠알아이까지 검사를 했을 때 엠알아이 검사에서 문제가 발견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분들이 오셨을 때 이런 분들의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대부분 턱이 틀어져 있고 목이 일자로 뻣뻣하게 굳어서 앞으로 빠져나와 있는 상태를 흔히 발견하게 되는데요. 경추와 턱에는 머리로 가는 신경, 얼굴로 가는 신경, 또 어깨로 가는 신경, 몸속의 내장기로 가는 자율신경들이 모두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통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목 통증이나 두통뿐만 아니라 눈도 뻐근하고 날개죽지도 아프고 두통이 심해졌을 때는 온몸의 컨디션까지 떨어지는 것입니다. 두통이 심해지면 목에서 나오는 신경들이 목 디스크 때문에 눌리면서 두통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신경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런 증상을 유발하는 원인이 경추와 턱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치료해야 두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치료가 경추와 턱관절을 직접 교정하는 도수치료입니다. 두통 때문에 약을 먹거나 주사치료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효과가 일시적이고 증상이 항상 재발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약을 먹고 주사를 맞아도 해결이 잘 되지 않고 재발을 잘하는 두통에 대해서는 턱관절과 경추를 직접 교정하는 도수치료가 사실상 두통을 완화시키고 재발을 막는 가장 효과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이 번. 두통이 도수치료로 좋아지는 원리가 무엇인가요? 목과 턱을 치료했을 때 두통뿐만 아니라 신체의 여러 부위 불편한 증상이 좋아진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원리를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 몸에는 일부러 의도하지 않아도 신체의 장기와 조직들이 알아서 잘 활동할 수 있도록 조절하는 신경이 있습니다. 이것을 자율신경이라고 부르는데요. 굳이 일부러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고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심장이 뛰고 대소변을 조절하는 등등 신진대사와 모든 반사작용이 바로 자율신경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율신경은 크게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뉩니다. 교감신경은 심장을 빠르게 뛰게 하고 혈압을 높이고 정신을 바짝 긴장하게 합니다. 부교감신경은 반대로 각 장기와 기관들이 부드럽게 이완될 수 있도록 해서 안정감을 갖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상태에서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서로 균형을 이루게 되는데요. 하지만 어떠한 이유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간의 균형에 문제가 생기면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잠자는데도 문제가 생기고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어지러움, 두통, 무기력감, 피로감까지 찾아와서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러한 자율신경도 결국 척추에서 각각의 기관까지 빠져나오는 신경이기 때문에 척추에 문제가 있을 때 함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나 목이나 턱이 오랜 기간 동안 틀어져 있던 분들은 이 자율신경 균형이 깨지면서 목 통증뿐만 아니라 두통, 어지러움, 눈이 침침한 증상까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틀어진 턱관절과 경추를 직접 교정하는 도수치료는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균형 상태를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로 특히 경추성 두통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분들에게 도수치료가 탁월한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삼 번. 두통이 잘 생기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유독 두통이 잘 생기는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목과 턱이 함께 틀어져 있습니다. 턱관절은 하루 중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일정한 움직임을 유지하면서 뇌신경을 포함한 우리 몸 전체의 자율신경계 균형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통이 잘 생기고 잘 재발하는 분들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계의 균형이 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을 먹거나 주사치료를 받아도 효과가 일시적인 것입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틀어진 턱과 목을 교정해주는 도수치료가 자율신경계 상태를 개선시켜줌으로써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턱관절과 경추를 교정하는 도수치료를 통해서 자율신경의 균형을 개선시킴으로써 머리와 얼굴로 가는 신경의 기능을 개선시켜서 두통을 좋아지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 전신으로 가는 자율신경계 상태를 개선시킴으로써 전체적인 컨디션까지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두통이 심해졌을 때 일반 병원에서 받는 주사치료나 약물치료는 일시적인 두통 완화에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두통의 원인이 되는 자율신경계 균형 상태를 회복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이럴 땐 턱관절과 경추를 직접 교정하는 도수치료를 통해서 뇌신경뿐만 아니라 자율신경계까지 치료 자극을 전달해야 전체 신경계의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두통 때문에 도수치료를 받을 때에는 반드시 틀어진 턱과 목을 직접 교정하는 도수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수치료를 통해서 우리 몸 전신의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회복되면서 두통까지 함께 좋아지는 변화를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다본재활의학과 강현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